안녕하세요. 이월 삼 일 뉴욕타임즈 머릿기사들 같이 읽어봅니다. Don't kill me. Others tell of abuse by officer who knelt on George Floyd. 죽이지 마세요. 조지 플로이드를 무릎으로 눌렀던 경찰에게 당했던 다른 사람들의 경험. New first-hand accounts accuse Derek Chauvin, the police officer who pressed his knee into George Floyd's neck in Minneapolis, of using similar tactics on detainees over the years. 미네아폴리스에서 조지 플로이드의 목을 무릎으로 눌렀던 경찰관 데렉 쇼빈이 지난 몇 년간 같은 수법을 사용했다는 새로운 증언들이 직접 당한 사람들에게서 나옵니다. 조지 플로이드는 Black Lives Matter라는 운동을 직접적으로 일으킨 어떤 사건의 주인공인데요. 어, 지금 말했듯이 무릎으로 어, 경찰관이 이 조지 플로이드를 눌러서 사망에까지 이르게 해서 미국 전체가 이 Black Lives Matter, 흑인 생명도 중요하다는 이런 어, protest, 그러니까 데모들을 하기 시작한 직접적인 사건이죠. First came the lockdown, then came the wildfire. 봉쇄 조치 이후 이제는 산불. Residents on the outskirts of Perth in Western Australia fled their homes in the middle of the night, just days after being told to stay in because of the coronavirus. 서부 오스트레일리아의 도시 퍼스의 외곽 지역 거주민들은 한밤중에 대피를 했습니다. 이것은 코로나로 집에 있어야 한다는 발표가 난 후 겨우 며칠 만입니다. Under pressure to rebuke their own, G O P leaders face a critical test. 그들 스스로를 부정해야 하는 압박감 아래서 공화당 리더들은 아주 중대한 시험에 직면해 있습니다. The fates of Representatives Marjorie Taylor Greene and Liz Cheney have become a proxy battle for the soul of the party, prompting a clash among top Republicans. Marjorie Taylor Green과 Liz Cheney의 운명은 공화당 내 주요 인사들 간의 분쟁을 일으키면서 당의 정신을 이어갈 대표자가 누구냐의 싸움이 되었습니다. 이 지금 두 명의 국회의원은 굉장히 상반된 모습을 가진 사람들인데요. 마조리 테일러는 어, 조지아주의 국회의원이죠. 그런데 뭐 거짓 정보를 퍼뜨리고 폭력적인 어떤 행동을 일삼으면서 페이스북에는 뭐 민주당원들을 처형해야 된다라는 그런 말까지 올린 정말 좀 상식에서 벗어나는 국회의원인 것 같고요. 리즈 체니는 이제 문제가 되는 게 전 대통령 트럼프, 트럼프를 에, 탄핵해야 된다는 거에 민주당과 같이 표를 던진 것이 문제가 되어서 지금 당내에서 굉장히 의견이 분분한 또 의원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서 말했듯이 공화당은 지금 어떤 게 그 당의 정신이냐를 놓고 이런저런 의견이 분분하고 당이 지금 굉장히 소란한 가운데 있습니다. Biden issues orders to dismantle Trump's America First immigration agenda. 바이든은 트럼프의 미국 우선이라는 이민 정책을 없애는 행정명령을 내렸습니다. Officials and immigration advocates said the orders, which aim to reunite separated migrant families and review the former president's actions, will broadly reshape policy, but not immediately. 행정 공무원들과 이민을 지지하는 사람들은 이 행정명령이 헤어진 이민자 가족들을 다시 만나게 하고 전 대통령의 정책들을 다시 돌아보면서 당장 바뀌지는 않겠지만 전반적 정책 기조를 바꿔놓을 것이라 말했습니다. 여기서 지금 헤어진 이민자 가족들 얘기가 나왔는데요. 지금 미국 땅에는 한 육백 명 이상으로 추정되는 어린이들이 부모와 헤어진 채 지금 미국 땅에서 수용소에서 지내고 있는데 그 부모들은 이미 본국으로 쫓겨난 상태고 아이들만 여기에 지금 있는 것이 트럼프의 행정명령으로 이렇게 미국 땅에 불법으로 온 가, 가족들은 부모와 자식을 이렇게 갈라놓았습니다. 그 상태에서 뭐 기록도 제대로 남겨져 있지 않기 때문에 또 이 아이들의 나이가 뭐 세 살 이하의 아이들도 많다고 하거든요. 당연히 자신의 부모의 이름도 기억하지 못하고 자신의 주소도 모르겠죠. 그러니까 이 아이들이 과연 엄마 아빠를 다시 만날 수 있을까 상당히 의문스러운 상태입니다. 그래서 아무리 불법으로 미국 땅에 들어왔지만 그리고 America First라는 기조를 내세웠지만 이렇게까지 반인본주의적인 정책을 꼭 해야 했을까라고 다시 한번 생각하게 만듭니다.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